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지금 또 제 요 골목, 제가 사, 운영하고 있는 부산 사랑방이죠. 꼴통할배 사랑방 앞에서 자, 사 차 나눔, 찌짐 나눔을 지금 하려고 준비하면서 예, 영상을 지금 한번 찍어봅니다. 자, 보시면 앞에 요렇게 후라이팬하고, 어, 과일, 오늘은 또 과, 특별히 과일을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과일 준비했고, 이제 안에 요 제가 예, 부추하고 요, 이, 뭐, 예, 뭐, 여러 가지 야채하고 새우하고 해물하고 요 냉동굴하고, 아, 요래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음, 해가지고 오늘 제가 그 찌짐 나눔을 조금씩 이제 소문이 났는가 많은 분들이 오다가 제가 지금 일부러 일찍 좀 앞에다 펴놨어요. 어, 조금 뭔가 홍보 효과를 좀 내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이 사랑방에서 뭔가 한 이, 삼 년 운영을 하면서 이, 삼 년 뒤에는, 어, 좋은 그런 어떤 우리 번, 우리 저 구독자님들 유튜브 부산 꼴통할배 채널과 연, 연계를 시켜가지고 어떤 조직, 모임, 뭐, 뭐든지 하여튼 뭐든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저, 제가 사랑방이라는, 제가 꼴통할배한테 사랑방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둘의 향약, 홍익인간, 나눔입니다. 음, 혼자서 못 살아요. 저는 저 혼자서 이제는 외로워서 그걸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그 즐겼죠. 너무 편했고 혼자 사는 게 너무 편했고 좋았죠. 예, 좋았는데 이제는 살아보니 아니라 말입니다. 그리고 혼자도 너무 힘들어요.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혼자서는 진라면 하나밖에 못 먹어요. 그거 하나밖에 못 먹어요. 근데 두 명이 있으면은 같은 라면을 먹더라도 진라면 하나, 신라면 하나 두 가지를 맛볼 수가 있어요. 이 말뜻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혼자는 뭐든지 힘들어요. 저는 곱수의 법칙을 좋아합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일이에요. 이 더하기 이는 사죠. 일 곱하기 일은 일이에요. 일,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이는 사죠. 자, 그 다음부터 어찌 됩니까? 이 곱하, 이 더하기 삼은 오죠. 이 곱하기 삼은 육이죠. 그 다음부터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 시작은 힘들어요. 힘들어 압니다. 지금 여러분들 제 유튜브 하는 거, 와, 이 새끼, 이 자식이 이거 완전히 그냥 묵묵히 오니까 저도 이래 될 줄 몰랐죠. 사실 해보세요. 구독자 천 명 모으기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우리같이 나이 먹고 어떤 컨텐츠, 특별한 컨텐츠 없는 사람들 다 천 명 못 모읍니다. 미리 지쳐서 못 해요. 그저 해냈잖아요. 어떻게, 왜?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거예요. 그냥.
무섭, 무서운 겁니다. 시간의 흐름, 시간의 싸움. 내가 진정성만 있고 믿음만 있으면 가는 거예요. 그 힘을 저는 알기 때문에 이것도 갑니다. 이 사랑방, 이 지금 이 공간, 이 보이시죠? 이 공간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물론 시간 걸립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모여야 돼요. 인성 더러운 사람들 말고 정말 저와 같은 사람들 모여서 어려운 분들, 착한 분들, 어디 하소연할 데 없는 분들, 혼자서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분들 모이세요. 바보처럼 혼자 있지 말고 오세요. 와가지고 오빠, 동생, 누나, 형님 서로 위로하고 서로 위해주고, 어, 저녁 먹을 때 와서 숟가락만 들고 오세요. 같이 혼자서 어, 밥 먹으면 맛없잖아요. 공간 넓은 데 와갖고 자고 가도 돼요. 또 뭐 조금만 더 오버한다면, 어, 조금만 더 오버한다면 그래 가면서 어, 꼴통할배 잘 놀다 갑니다. 내 돈 없다. 한 오천 원 내 찬조할게. 그런 또 찬조금 들어오면 찬조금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더 맛있는 거, 더 좋은 어, 환경의 사랑방 또 만들 수도 있어요. 그, 그, 그거 가지고 난 생각합니다. 나중에 제가 그랬죠. 내년부터 후원금 받을 거라고. 지금까지는 보여주는 게 없는데 후원금부터 받아주면 사기꾼 새끼죠. 나쁜 새끼죠. 안 그럽니다. 지금부터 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보여드리고 내년부터 후원금 받을 거예요. 천 원이든 오백 원이든 백 원이든 뭐 십팔 원이든 어느 놈은 또 십팔, 십팔, 십팔 보낸 놈도 있겠죠. 내 하는 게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은. 그것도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십팔 원이면 어떻습니까? 돈인데. 제 꿈은 그렇습니다. 오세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오세요. 오시면 꼴통할배가 어떤 인간인지, 어떤 생각으로 어떤 사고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고 이 어, 사랑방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꼭 알게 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거 검색해 보세요. 홍익인간 두레 향약 나눔, 더불어 사는 거, 그런 마음입니다. 마, 또, 더 오버해볼까요? 또 뭐 어떻게 또 돈, 사람이 모이면 돈은 모여요. 어떻게든 어떻게든. 그러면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어떤 수익 사업을 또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모이는 오프라인에서 모이는 인원수가 삼, 사십 명, 삼십 명, 오십 명만 돼도 뭔가 수익 사업 할 수 있어요. 머리만 맞대면. 어떤 일인가는 모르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뭐 거창하게 이야기하는 것에서 죄송한데, 일단은 뜻이 있고 내 생각에 동조하는 분들은 오세요. 와서 어, 돈 많은 사람은 사실 뭐 올 리는 없겠죠. 그죠? 자기가 뭐 잘 나가니 없는 아들 모여가고 저끼리 뭐 하시 <laughs> 우습죠. 같잖죠. 지랄 염병하네. 밥 처먹고 할 짓이 없는 놈들 어, 무슨 지랄하고 있노? 또 이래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실이잖아요. 저처럼 가진 거 없고 가족 없고 외롭고 배고프고 어디 하소연할 데 없고 그런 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어, 그 항상 그러죠. 예쁘게 같이 잘 늙어가자고, 늙지 말고. 예, 그런 마음입니다. 음. 자, 이제 준비를 살살 해가지고 또 찌짐 굽어서 이제 우리 또 지나가는 할매들 나눠줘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또 우리 토요일 날 만납시다. 의외로 지금 온다는 분이 계세요. 그러고 그 누구야? 뭐 여자 오면 나도 갈게요. 그래 했던 분 기억하지요? 어디서 여자분 두 분 오십니다. <laughs> 여자라서 온다는 그런 뜻은 아니라는 걸 저도 아는데 뭐 사람 좋은 분 같더라고요. 그래서 농담으로 여자분 오시면 나도 갈게요 그랬던 어, 꽃이 달린 어, 짐승. <laughs> 어디서 여성분 지금 현재로서는 두 분이 오신다라고 했고 아마 몇 분 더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그 약속 지키서 감사합니다. 예, 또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내일 또 영상거리 하나 있습니다. 예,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야, 바이바이. 사랑합니다.